원래 겉으로는 완벽해 보이는 가족이라도 문제 하나씩은 있는 법이거든.
그나저나 아까 우리가 대체 뭐 때문에 싸웠던 거지?
나도 그게 기억이 안 나는 거 있죠.
모르겠다.
어차피 중요한 일도 아닐 거예요.
<laughs>
나 저 집 아이가 될래.
다야?
너도 그럴 거지?
다야.
내가 먼저 갈 테니까 짱아 넌 나중에 내려와. 그럼 나중에 보자.
내 손가락 움켜쥐던 게 네가 내게 했던 첫인사인 것 같아. 힘든 하루 엄마가 된 너의 엄마와 난 그득히 고인 눈물이 첫인사 우연일지 모를 파파에 날 부르는 거라고 우기던 가슴이 밤새 아파 울음 그치지 않는 날은 한없이 한없이 다 들어가고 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마음껏 기지개를 펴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.
아구 잘하네. 아구 잘하네. 옳지. 엄마? 선우 이제 그만 탈까? 안 잘 거야? 안 자고 싶어? 이런, 어떡해. 자는 시간 지났는데? <laughs> 아, 진. 아이고, 옳지?
저거 저거 걸었구나.
뒤뚱뒤뚱 나에게 온다.
그래도 신발은 좀 적응했네?
조그마한 발바닥이 너를 옮긴다.
응. <laughs> 여보, 어디 적응한
안기려고 발을 뻗는 너의 숨소리 한없이 한없이 행복 속으로. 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 너 우리에게.
삼촌 얘기 정말 딱 하나만 얘기할게. 네가 웬만큼 컸다고 생각했을 때 그때도 니는 아빠를 못 이긴다. 어? 장수는 아니다.